입니다. 대장동 개발 사업은 이재명 경기지사가 성남시장으로 있던 2014년 성남도시개발공사가 민간과 공동으로 만든 성남의 뜰이란 컨소시엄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화천대유란 업체는 컨소시엄에 5천만 원을 출자하고 3년 동안 배당금으로만 577억 원을 가져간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당시 성남시장이던 이재명 지사는 개발이익금을 민간 기업이 가져가게 하는 건 공공의 역할을 포기하는 것이라고 말했었습니다.
과연 이 사업이 리스크가 있냐? 전혀 없죠. 외관은 공익, 실질은 사익을 만들기 위한 이것도 하나의 포인트죠.
화천대유는 부동산 관련 경력이 없는 언론사 기자 출신 A씨가 100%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직원 16명 신생업체로 A씨는 사업 참여 7달 전 이 지사를 인터뷰하는 기사를 쓰기도 했습니다.
사적으로는 모르고 공적으로는 아는 사이. 대주주, 뭐 경영인은 따로 있으니까.
특정 업체의 개발 이익을 몰아줬다는 의혹이 나오자 이낙연 후보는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화천대유 측은 대형 금융사들이 주도하는 컨소시엄에 위탁업체로 참여한 것뿐이라며 배당액도 업계에선 큰 금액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이 지사 측도 공공과 민간의 수익 구조를 적절히 배분했다며 특혜는 없었다고 반박했습니다. TV.